안녕하세요. R과 Knitr를 활용한 데이터 연동형 문서 만들기를 쓴 고석범입니다. 어, 이 책은 Reproducible Research라는 방식으로 문서를 만드는 어, 데이터를 가지고 문서를 만드는 방법을 이제 소개하고 있는데 어, 다소 생소한 것 같아서 어, 간단한 screencast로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사용할 데이터는 이렇게 이제 간단한 어, 한 어떤 가게의 그 팔 개월간의 매출 데이터가 이렇게 있다고 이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엑셀로 어, 정리가 된 것입니다. 요 두 파일은 제가, 제가 미리 이제 그 만들어 놓은 파일에 불과하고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주로 사용할 그 RStudio를 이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 RStudio의 이제를 가지고 이제 데이터 분석을 어, 할 때 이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그 프로, 어, 해당 폴더를 이제 프로젝트로 이제 설정을 이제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해당되는 디렉토리를 이제 잡아주면 됩니다. 아, 그렇게 하면 이런 어, 이제 디렉토리 이름을 딴 이런 파일이 하나 만들어지고 어, working directory도 해당 디렉토리로 이제 자동적으로 이제 잡힙니다. 아, 여기서부터 이제 작업을 이제 해나가면 됩니다. 먼저 그 R과 Markdown을 이제 결합해서 작업하는 방법을 이제 보여드릴 텐데요. 어, 파일, New File, R Markdown이라고 이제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아, 간단한 예제가 들어있는 어, 그런 이제 파일이 이제 열립니다. 어, 이 내용을 이제 지우고서 자기가 원하는 내용을 이제 쓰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좀 만들어 놨는데요. 어, 이렇게 저장을 이제 하게 되면 사실은 그 끝에 이제 알엠디라고 하는 그런 확장자가 붙습니다. 저거 알엠디라고 하는 이유는 그 R 코드와 Markdown이 섞여 있다는 뜻입니다. 어, 이제 그 R 코드는 이런 코드 chunk, 어, 그리고 이제 inline code chunk 이렇게 이제 들어가게 되고 어, 이런 부분들은 텍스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Markdown으로 이제 작, 작성된 텍스트인데 Markdown은 그 에이치티엠엘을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든 어, 그런 문법 체계입니다. 어, 그 내용을 보시면 이제 이렇게 눌러서 Markdown Quick Reference를 보시면 어, 어, 제목은 어떻게 만들고 리스트는 어떻게 만들고 이런 내용들이 이제 들어있는데 어, 배우는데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두 개가 이제 결합되어 있는 것이 그 R Markdown 어, 파일입니다. 어, 실질적인 내용을 보면 그 간단하게 이제 구성을 했는데 그 엑셀에 있는 데이터를 읽고 계산을 하고 어, 표를 만들고 그래프를 그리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이제 해서 작업이 이제 그 완성이 됐다고 했을 때 상단에 있는 lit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하는 그런 파일을 이제 그 누르게 되면 문서가 이제 렌더링 됩니다.
이 렌더링 과정은 크게 이제 두 가지로 이제 구분할 수 있는데, 어, 첫 번째 과정은 이 R 코드가 이제 분석이 돼서 그 나머지 그 Markdown과 이제 결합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그런 결과로 어, 확장자가 엠디라고 이제 붙는 그런 파일이 이제 만들어지겠고, 그, 그 다음 과정은 어, 엠디 파일을 실질적인 에이치티엠엘로 이제 변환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이 단추를 누르게 되면 이 두 가지 그 과정이 이제 연달아 이제 진행이 됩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이제 문서가 이제 됐습니다. 어, 중간에 생기는 그 파일을 한번 이제 살펴보면 그 revenue 알엠디 파일에서 revenue 엠디, 그 revenue 엠디 파일에서 revenue 에이치티엠엘 이제 그 파일이 이제 데, 어, 만들어집니다. 어, 결과를 이제 보시면 이런 부분들이 이제 제목으로 월간 매출 보고서가 제목으로 간 것을 볼 수 있고, 어, 이런 것들은 이제 리스트로 이제 된 거고, 이, 이, 이와 같은 경우들은 이제 그 이 수평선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그 표가 이렇게 이제 이런 코드에 의해서 이제 만들어지겠고, 이런 코드에 의해서 이러한 그래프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인라인 코드 같은 경우 이렇게 해서 계산이 돼서 이렇게 이제 됩니다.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코드가 들어가 있고 남, 다른 코드들은 안 들어가 있는데, 이런 코드를 넣고 말고 또는 뭐 그래프의 그 크기라든지 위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코드 청크를 통해서 이제 그, 어, 다 지정을 이제 할 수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그 RStudio에 있는 프리뷰인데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실제 브라우저에서 결과를 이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책에서 중요하게 이제 그 다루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제목에서 알 수 있듯 데이터 연동형 문서입니다. 데이터 연동형이라는 건 그야말로 이제 월, 어, 원래 데이터가 이제 변경이 됐을 때 그게 자동적으로 그 결과에 이제 반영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어, 엑셀 파일로 데이터가 정리가 이제 돼 있기 때문에 엑셀 파일을 좀 수정해 보겠습니다. 어, 이 개월간의 이제 데이터가 이제 추가가 되어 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 저장을 하고요. 그래서 다시 knit 에이치티엠엘을 이제 누르겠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어, 그 두 달치 분이 다시 이제 추가가 되어 있는 것들을 이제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그 코드를 가지고 작업을 하게 되면 어, 데이터 연동형이라는 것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그런 결과가 이제 되겠습니다. 또 이 책에서 중요하게 이제 다루는 내용 중에 하나가 reproducible research 방법인데, reproducible research는 재현 가능한 연구라 해서 어, 우리가 이제 그 결과만 볼 것이 아니라 그 과정도 이제 공개하자라고 하는 그런 취지입니다. 어, 그래서 그 오리지널 데이터하고 그 이거를 분석한 코드를 어, 함께 이제 내준다고 그러면 사용자들이 그거를 이제 그 재현해 볼 수 있도록 이제 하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이제 재현해 볼 수 있게 이제 하기 위해서는 코드를 이제 쉐어해야지 되는데, 어, 이런 소스 파일이 있었을 때 어, 이 코드만을 이제 분리해내는 함수가 이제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knitr 패키지에 있기 때문에 knitr를 부르겠습니다. 어, 그래서 펄이라고 하는 함수가 이렇게 이제 있는데 어, revenue 이렇게 이제 하면 이, 이 소스 파일에서 이 코드만을 이제 분리해낸 이런 그 함수 저기 분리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오리지널 어, 데이터와 이제 같이 어, 이해관계자한테 이제 주면 되는 것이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중요시 생각하는 것이 우리가 이제 어떤 그 어, 데이터를 이제 어, 분석을 하고 이제 결과물을 낼 때 어, 이런 분석 과정이라는 것들은 대, 대체로 일관된 그런 과정을 겪게 되지만 어, 그거를 이제 여러 가지 포맷으로 이제 만드는 과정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거를 피디에프 문서로 만들거나 어, 뭐 학회나 이런 데서 이제 발표하기 위해서 프레젠테이션으로 이제 만들거나 아니면 웹페이지에 공지하기 위해서 웹페이지로 만들거나 이런 것들을 어, 어떤 하나의 일관된 체계 하에서 이제 만들 수 있도록 어, 하는 것이 이 책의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여기서는 그 중에 이제 하나를 이제 어, 두 가지를 이제 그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프레젠테이션을 이제 만드는 기능인데, 어, RStudio에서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R 프레젠테이션이라고 이제 누르게 되면 프레젠테이션 그 파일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그 기본 툴이 이제 뜨게 되는데 제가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 그 실질적으로 여기서 사용된 코드는 아까 알엠디 파일에서 사용한 그런 코드와 그 똑같습니다. 다만 이게 프레젠테이션이기 때문에 각 슬라이드마다 뭐 제목을 넣거나 이제 그런 부분들, 어, 뭐 코드를 이제, 이제 출력하지 않게 하거나 그, 어, 그 여러 가지 그림의 위치들을 이제 조절하는 것들만 약간 조절했지 전체적인 그 분석에 되는, 어, 것들은 이제 제가 뺐습니다. 어, 이렇게 하게 되면 약간의 시간을 두고서 RStudio 화면에서 이런 결과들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여기서는 그 R차트라고 하는 어, 어, 패키지를 사용해서 어, 다이나믹 그 한 그 그래프를 이제 넣을 수 있는 코드를 이제 더 추가했습니다. 마지막 그래프에 이제 추가를 했는데요. 어, 이렇게 이제 하면 이런 이게 브라우저에서 이제 그 프레젠테이션이 실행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그 마우스를 올려놓았을 때 실질적인 데이터들을 이제 볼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은 파워포인트나 키노트에서 사용할 때는 굉장히 제한된 그, 어, 제한된 그런 기능밖에는 사용할 수 없는데, 이런 R차트를 이용하게 되면 다양한 그, 어, 그 라이브러리들을 활용해 가지고 다양한 그래프들을 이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거는 이제 그 RStudio에서 이런 슬라이드를 이제 프, 어, 프리뷰하는 그런 화면이 되겠지만, 어, 이거를 이제 웹페이지로 이제 저장을 이제 해보겠습니다. 뭐 이제 saving을 하고, 이제 해당되는 그 어, 파일을 뭐 어디 가져가서 이제 그 프레젠테이션 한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제 전체 화면으로 보면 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파워포인트나 키노트가 아닌 이런 웹 브라우저를 통해서 이제 그 프레젠테이션 하는 것이 이제 어, 웹 프레젠테이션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그, 어, 뭐 많은 분들이 이제 그 R을 사용할 때 엑셀로 데이터를 이제 읽을 수 있냐 없냐, 그리고 그 결과를 뭐 워드로 보낼 수 있냐 없냐 이런 거에 이제 관심이 많으신데, 아까 코드에서 보, 보았다시피 엑셀 캔렉이나 이런 그런 패키지들을 사용하면 어, 엑셀로 데이터를 어, 읽어드리는 거라든지 어, 엑셀로 데이터를 이제 그 파일을 만들면서 이제 추가하는 것들이 다 가능합니다. 어, 여기서는 그, 그 워드 파일로 이제 그 이 결과들을 이제 보내는, 아까 알엠디 파일에서 만든 그, 그 문서를 이제 워드로 보내는 거를 잠깐 보겠습니다. 어, 여기서는 이제 pandoc이라고 하는 그 도구를 이제 내부적으로 사용하게 되는데, 이런 pandoc이 이제 컴퓨터에 설치가 되어 있는 경우 knitr 패키지는 그 pandoc의 기능을 이용할 수 있는 pandoc이라고 하는 함수가 이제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는 이제 그 중간 단계에 이제 그 어, 파일을 이제 엠디라고 하는 파일을 이제 사용을 하, 어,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포맷을 docx라고 이제 주게 되면, 그렇게 하면 이제 워드에서 읽을 수 있는 그 파일이 이제 만들어집니다. 이게 어, 맥이라서 이제 그 약간 폰트에 문제가 있지만 어, 이렇게 하게 되면 어, 약간의 이제 그 포맷이나 이런 것들은 추, 추가적으로 조정할 필요가 있겠지만 워드로 이제 그 어, 충분히 이제 보낼 수 있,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아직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출시가 되진 않았지만은 그 RStudio 베타 버전을 봤을 때는 이런 그 docx 파일도 어, 프리뷰에서 이제 볼 수 있는 기능들을 이제 제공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뭐 여기서 또 더 이제 소개할 수도 있겠지만은 책에는 그 어, 여러 가지 이제 그 R 차트나 슬라이드 파일을 이용해 가지고 웹 프레젠테이션을 만들고 다이나믹 그래픽 만드는 것들을 강조하고 있고, 또 이제 중요하게 그 Shiny의 R 어, 그 패키지를 사용해서 웹 애플리케이션 등을 이제 만드는 방법 등도 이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어, 이러한 방법들이 이제 그 이 책에서 소개하고 있는 방법들인데, 어, 최근에 이제 그 코세라 강의를 보니까 이와 관련된 내용이 이제 떴습니다. 그래서 그 존 홉킨스 대학에서 데이터 과학에 관련된 그런 코스 중에 어, 이런 그 Reproducible Research라고 하는 그런 그 어, 섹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보면 어, 뭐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포맷으로 만드는 거는 어, 미국에서는 이제 데이터 프로덕트를 이제 만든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그 강의가 아직 그 다 이제 끝나진 않았는데 이제 뭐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 결론적으로 이제 그 이러한 그 R과 그 RStudio 이제 모두 이제 어, 무료로 이제 공개되는 그런 소프트웨어들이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이제 활용해서도 충분히 우리가 그 의미 있는 작업들을 이제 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 제가 여기서 소개하지는 않았지만 그 R과 LaTeX을 이제 결합해서 이제 PDF 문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드는 것들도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방법들이 앞으로 이제 그 데이터를 분석을 하고 이제 데이터로 이제 그런 어떤 그 보고서들을 만들 때 굉장히 중요하게 이제 역할을 이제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독자 여러분들께서 각자 영역에서 이제 많은 아, 활용할 수 있고 이 책이 많은 도움이 되기를 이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